안녕하세요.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입니다. 오늘의 코인 스트라티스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스트라티스 같은 급등주는 도대체 어떻게 잡는 거야 궁금해서 들어오셨나요? 제가 이런 장에서 급등주 잡는 실전 매매 내역 먼저 보여드리고 간단한 시황 브리핑 함께 이 급등주 잡는 팁 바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들 솔라 미쳤나봐요. 어제만 70%가 넘게 올라줬는데 도대체 이런 급등주는 누가 알고 타서 먹나요? 네, 보시는 것처럼 접니다. 이렇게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스크롤 보시면은 3월 30일 목요일도 이렇게 솔라 수익 달달하게 가져가셨습니다. 불과 수요일 영상 보시면 제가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수익 드릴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70%, 76%, 74%, 80% 솔라 한 종목으로 이렇게나 챙겨 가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솔라 수익률 잡을 수 있었던 거 절대 운 아닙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는 이 세력들이 쓰는 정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소통방에서만 제가 은밀하게 말씀드리는 이 꿀정보, 여러분도 저를 통해서 이 정보 아실 수만 있다면은 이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라도 저 아셨잖아요. 이 정보를 활용하실 수 있는 기회, 유튜브 알고리즘의 선택으로 저를 잡으시는 겁니다. 제가 불과 어제도 이렇게 마스크 네트워크 3차 슈팅 수익 내드리면서 분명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말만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수익으로 보여드립니다. 제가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급등 수익 분명히 내드린다고 제가 수요일에 말씀드렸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두 종목 남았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이 종목 중 한 가지만 잡으셔도 이번 주, 아니 한 달간 매매 쉬셔도 되는 수익률입니다. 저 약속드린 여기 오른쪽에 스크롤 보시면 목요일 이렇게 약속 지켰습니다. 토요일, 일요일 종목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번 주 일요일까지 누적 수익 150% 잡고 있습니다. 보시면 절대 불가능한 수치가 아니죠. 아니죠. 벌써 100% 달성해드렸는데 이 150% 절대 불가능한 수치가 아니죠. 제 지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1월부터 제가 예상한 수익률보다 떨어진 적이 거의 없습니다. 여러분들 불금 보내시고 이번 주 여러분도 토요일 오전 10시에 이렇게 달달한 수익 보실 생각에 설레는 마음으로 주말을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이번 주 주말 수익 내보실 분은 아래에 보이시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7681-2733번으로 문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현재 업계에서는 이 바이낸스가 이 CFTC와의 합의를 이끌어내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악재의 해소, 아니 오히려 호재로 작용하면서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상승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제 70%나 올라준 솔라는 도대체 왜 올랐나 궁금하셨죠? 솔라는 이름처럼 이 솔라나 블록체인 기반의 탈중앙화된 결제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여러분, 이 코인으로 결제 리플과 닮아있죠. 솔라는 이 리플의 승소 가능성이 높다는 커뮤니티 여론과 이 바이낸스의 CFTC 합의, 이 두 가지 수혜를 현재 공통으로 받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코인스러운 수익은 비교적 시총 가벼운 친구들로 내야 한다고 영상마다 말씀드렸죠. 추가적으로 우리 SEC 의장형이 웬일로 암호화폐 규제 관련 추가 법률 제정은 필요하지 않다고 발언을 했습니다. 우리 게리 겐슬러의 임기가 2024년에 끝납니다. 제가 이걸 왜 말씀드리냐. SEC 전 의장이 임기를 마치고 이 파이어블록, 이 암호화폐 회사 고문으로 취임한 전적이 있거든요. 이 당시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클레이튼은 재임 중 암호화폐 산업을 억압했지만 이제는 정부가 기술의 채택을 용이하게 할 것을 촉구한다라고 썼습니다. 게리 겐슬러의 암호화폐 관련 추가 법률 제정 불필요 발언은 현재처럼 이 코인을 증권으로 간주하고 증권관리 규제 프레임 안에 포함시키겠다는 뜻인데, 현재의 흐름대로라면 손바닥에 받는 물이 흘러내려가는 것을 이 게리 겐슬러 혼자서는 막을 수 없다는 것이 저희 시장 전망입니다. 이런 흐름 인지하시고 지금부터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스트라티스 이렇게 급등 나와주고 있지만 아시죠? 추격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급등 수익 저에게 내는 거는 너무나도 쉬운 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혼자 매매해보고 싶다, 편하게 해보실 분들 위해 그나마 팁 하나 드리자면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특히나 이 주식하시다가 코인까지 넘어오시는 분들 중에 잘못 생각하고 계신 게 이 코인은 주식이랑 좀 다릅니다. 오전에 이런 급등 시작된 종목 보면서 아, 이런 건 왜 타? 하시면서 전일 대비 좀 이렇게 애매하게 오르는 애들, 아, 아직 상승의 여지가 이런 애들한테 있는 게 아닌가 하고 이렇게 애매한 애들 자꾸 타시는데, 사실 그날 급등주 추격 매수 하실 거면은 차라리 오전 9시에서 9시 15분에 이 1등 급등주 이거 타시는 게 제일 낫습니다. 여러분들 이 코인은 한번 이렇게 추진력이 생기면 그날만큼은 급등 대장주가 될 확률이 정말 제일 높기 때문에 그나마 정말 몇 퍼센트라도 먹고자 하시면은 이 방법이 제일 낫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것도 100%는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제발 눈 돌아가서 이 도박성에 맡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투자는 도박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드, 그거 사이버머니 아니에요. 정확하고 빠른 세력들이 쓰는 이 특급 정보, 이것만 알고 들어가셔도 이렇게 보신 것처럼 수익 납니다. 지금 어제 제 영상 보시면 제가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급등 종목 이미 준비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옆에 스크롤 보면 날짜 보이시죠? 저는 말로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토요일 제 영상 보셔도 그때도 인증해드릴 겁니다. 근데 그때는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런 수익 인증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토요일 급등주 이 하단에 보이신 연락처 010-7681-2733 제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도 공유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익절하는 습관 만들어드리는 이주연이었습니다.